NCS 색체계에 관련된 기출문제 풀어볼게요. NCS 색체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첫 번째는 색상체계는 WS, WC, SC 기본 척도로 나누어진다라고 했는데요. NCS 같은 경우에는 색상체계는 노랑, 빨강, 파랑, 초록, 그린 이 네 개의 색상의 관계로 이루어져 있어서 1번은 틀렸습니다. 그리고 2번 파버비렌과 같이 7개 뉘앙스를 사용한다라고 했는데요. 뉘앙스 10개가 되겠습니다. 기본 척도 내의 한 지점은 속성 간의 관계성에 의해 색상이 결정된다. 이 내용은 맞는 내용입니다. 하양색도, 검정색도, 유채색도를 표준 표기로 한다라고 했는데요. 검정색도와 유채색을 표준 표기로 합니다. 그래서 이 내용은 틀린 내용이 되겠고요. 이 문제에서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앞서 풀어본 기출 내용을 이제 공부를 해야 되겠죠. 20년간의 기출 문제를 종합해서 암기하기 쉽게 잘 정리한 PDF 필기 김쌤 교재에서 NCS라고 이제 검색을 하시면 NCS에 관련된 내용들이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앞서 푼 기출문제 내용에서 NCS 색체계의 색상에 관련된 내용이 있는데요. NCS 색상 체계에서의 기본 척도, 그리고 그 기본 척도 내에서 색상이 어떻게 이제 결정이 되는지 그 내용이 교재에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색상에 관한 강의 이제 참고하셔서 내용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NCS 같은 경우에 총 10개의 뉘앙스가 있어요. 그 각 뉘앙스에 관련되어서 또 출제된 내용들이 있으니까 살펴보시고요. NCS의 색 표기 방법도 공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김쌤 필기 교재로 공부를 하실 때는요. 우선 처음에는 이제 기출문제를 한두 회 정도 풀어보시고요. 그리고 문제가 어떤 식으로 출제되는지 유형도 한번 보시고 내용도 한번 확인을 하시고요. 기출문제 출제된 내용들을 교재에서 검색을 통해서 마킹도 하시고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대부분 이제 기출문제 출제된 내용들이 암기하기 쉽게 교재에 다 잘 정리가 되어 있을 겁니다. 여러분은 이제 교재 내용을 잘 보시고요. 암기만 좀 열심히 하시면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컬러리스트 자격증 독학 합격을 돕는 컬러리스트 김쌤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본 강의는 김쌤의 컬러리스트 필기 교재와 이해 강의를 바탕으로 해서 제공하고 있습니다. NCS의 기본색 elementary color는 인간의 마음속에 내재하는 기준으로 단순하며 서로 유사하지 않는 색감과 여러분의 마음속에서 하얀과 검정과 노랑과 빨강, 파랑, 초록이 있고요. 이게 여러분이 생각하는 마음속에 있는 그 색이 또 제가 생각하고 있는 색하고도 어느 정도 일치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이 부분이 되게 재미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색을 경험하는 데 있어서 환경적인 영향도 굉장히 많은 거잖아요. 그런데 뭐 이 이제 스웨덴에서 연구했으니까 그 유럽의 환경에서 산 사람들, 그리고 이제 우리 같이 저같이 이제 동양 문화권에서 산 사람이지만 기본적으로 이런 노랑, 빨강, 파랑, 초록에 관해서 어떤 색인가라고 했을 때 그 심리적으로 나타난 색에서는 굉장히 공통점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 6가지 색을 NCS Elementary Color라고 합니다. 그리고 NCS 기본색은 대문자로 표기를 하고요. 그럼 NCS의 색상과 색상환이 어떤 식으로 구성이 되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NCS는 이제 노랑, 빨강, 파랑, 초록을 가지고 색상환을 이제 구성을 했는데요. 각 색상은 두 개의 유체 기본색의 어떤 그 속성 간의 이제 관계가 되겠는데요. 노랑이 이제 가장 위에 있어요. 먼셀은 빨강이 가장 위에 있죠. 확인해 볼까요? 자, 먼셀 색체계는 빨강이 가장 위에 있죠. 그쵸? 지나가다가 그러면 이제 오스트발트도 한번 볼까요? 오스트발트 같은 경우에도 노랑이 위쪽에 있죠. 이게 또 시험에 지문으로 출제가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또 기억을 해 주시고요. 노랑과 이제 빨강, 그리고 빨강과 파랑, 파랑과 초록, 초록과 노랑 이렇게 다 더했을 때 이제 100%가 된다라고 하는 이 혼합비에 근거를 해가지고 관계를 이제 나타냈는데요. 색상은 기본 척도 내의 한 지점은 속성 간의 관계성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데요. 속성 간의 관계성에 의해서 결정이 된다는 얘기는 요걸 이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NCS 색상환에 배열되는 색상의 수는 40색이고요. 이렇게 보여지는 거는 이제 40색이 되겠는데요. 색상환은 기본색이 노랑, 빨강, 빨강, 파랑, 그다음에 파랑, 초록, 초록, 노랑으로 해서 100단계로 또 분할이 하면 400색상으로도 구분하여 표시할 수 있다고 합니다. NCS의 색상 표기는 두 개의 기본 유체 속성의 합의 하나의 기본 유체 속성의 비율을 백분율로 이제 표기한다라고 했는데요. 예를 들어서 요 색상 같은 경우에 이제 Y10R 같은 경우에는 이 빨강과 노랑의 이제 관계가 두 개의 이제 혼합비가 더했을 때 이제 100이 돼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Y에서 10만큼 간 R 같은 경우에는 노랑이 90이고요. 빨강이 10%를 나타낸다라고 얘기를 해요. NCS의 색상을 볼 때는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요. 이런 식으로. 이거는 그냥 NCS에서 정해졌다라고 보시면 돼요. Y에서 90만큼 간 R 같은 경우에는 노랑에서 이제 90R만큼 간 R이면 여기에 해당이 되잖아요. 그러면 빨간색을 이제 90%, 노란색은 10% 정도 가진 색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출문제에 보면은 빨간색의 양이 가장 많은 것은 이렇게 해가지고 빨강에서 80만큼 간 파랑이라고 했을 때 빨강에서 R80B 여기에 해당이 되거든요. 그럼 파랑이 80, 이건 빨강이 이제 20%만 가지고 있는 거고요. 빨강에서 60B라고 하는 건 빨강에서 여기 60B 여기에 해당이 되죠. 이거 같은 경우에는 빨강색 양이 40%, 그리고 R40B는 여기에 해당이 되는데 이럴 경우에는 빨강색 양이 60%밖에 안 되죠. 그리고 빨강에서 20만큼 간 파랑이라고 하는 거는 빨강은 80% 그리고 이제 파랑은 20% 정도 가지고 있는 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기출문제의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NCS 색상안 보면서 그 색상을 표기할 때 그 두 유채색의 지각량에 관해서 좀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NCS 색채계의 기본 원리와 색상에 관한 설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색채 체계론 공부하시면서 좀 많이 헷갈리실까요? 필기 교재에서는 약 20년간 출제된 기출 내용들을 중심으로 해서 암기하기 쉽게 그리고 이해하기 쉽게 잘 정리를 했습니다. 각 색채에 관련된 내용들을 쉽게 이해하고 외울 수 있게 도와드리고자 필기 이해 강의도 준비를 하였습니다. 색채 체계론 공부할 때 조금 자신 없으신 분들은 김쌤 필기 교재와 이해 강의 활용하셔서 좋은 점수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